제주도로 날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이 바깥 창문을 보면서 사색에 잠겨봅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이 사려니 숲입니다. 아, 제주도 오니까 진짜 좋다. 오늘은 어떤 재밌는 일들을 해볼까? 와, 살벌하다, 살벌해. 이게 제주도에 안개 낀 저녁인가? 아, 이거 너무 심하네. 앞이 아예 안 보이네, 이거. 어? 이 고라니가 나올지, 뭐 산타클로스가 나올지, 하나님이 나올지. 할렐루야! 와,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진짜. 와, 너무 예쁘잖아. 와, 진짜 대박이다, 그쵸? 아, 내가 제주도에 왜 왔는지 알 것 같아. 와, 이거 한국 맞아? 진짜 한국에도 이렇게 이쁜 섬이 있다는 게 실감이 난다, 실감이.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진짜 미쳤다. 역시 제주도다! <laughs> 와, 낭관일세. 야, 여기 여름이었으면 바로 그냥 풍덩했었는데. 아, 오길 너무 잘했네. 이 광활한 자연 대바다를 보니까, 아, 나는 어쩌면 바다의 일부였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지 않고서야 이렇게 기분이 좋을 수 있겠어요? 와, 이 돌 봐봐, 돌. 돌도 진짜 이쁘다. 와, 앞에 바다는 진짜 미쳤다 이거. 와, 할렐루야! Holy holy! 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도입니다. 아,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서귀포의 산방산 바로 앞입니다. 와, 정말 날씨 미쳐버린, 엄청 좋지는 않지만 안 좋지도 않은 엄청난 지금 그런 광경 속에서 있는데요. 산방산이라는 곳에 이제 있는 탄산온천이라는 곳인데, 야, 저는 혼자 왔지만 너무 힐링이 많이 되고, 와, 진짜 이 차가운 공기와 따뜻한 물, 이게 같이 믹스가 돼가지고 대박입니다. 대박. 혼자 오는 것도 이게 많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이 앞에 분위기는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하면서 딱 이렇게 바깥 공기 딱 마시면서, 아, 감성 진짜 너무 좋지 않아요? 야, 이것도 시간 지나면 또 추억 되겠다. 제주도의 저녁은 정말 어둡고 적막하고 무섭기도 하고 아름답기도 합니다. 저녁에 보니까 이거 진짜 낮에 안 보면은 진짜 무섭겠다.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메리카노 한 잔 더 시켰습니다.
아, 진짜 지린다, 와. <laughs> 여기서 이제 저는 글을 쓸 거예요. 어, 블로그 글을 쓰고 이번 제주도 여행에서는 자연을 많이 보고 가려고요. 어, 어제 좀 여기서 술도 마셔봤는데 그렇게 뭐 엄청 재밌지도 않고, 아, 진짜 서울에 이런 거 있으면 너무 좋겠다. 아, 없는 게 아쉬운데 제가 항상 요즘 하는 말이 있죠. 과거는 지나간 history요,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미스터리요, 지금 현재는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이라. 우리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면서 삽시다. 담기 위해서 제주도로 날라온 거예요, 지금. 와, 진짜 이거 화면으로 표현이 안 돼, 표현이. Oh my god, it's good. three, two, one. Yeah, one more. Yeah, another pose. three, two, one. Yeah, it's good. Why you choose Jeju? Jeju?
Uh, I wanted to explore all the island play top places here.
Ah, really? 아, really? 아, 한 인도 청년이 사진을 찍고 싶어 하는 것 같길래 제가 하나 찍어줬습니다. 아, 이게 사실은 이 사진 찍어주는 것도 재밌어요. 어, 혼자 온 사람들 이게 안 찍어주면은 괜히 아쉽거든. 진짜 이쁘지 않아요? 이 찰랑찰랑 있는 이 갈대, 찰랑찰랑 흔들리는 저 자연바다, 사근사근 불어오는 바람, 따뜻하게 비춰지는 태양. 마라 안녕. 안녕. 넌 진짜 눈이 이쁜 아이다. 안녕, 잘 살아. 좋은 일들이 있을 거야. 제주도에서 정말 특별한 곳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바로 제주도의 강남! 제주도에서 키워가지고 해외 유학을 보내기 위한 그러한 육성 기가 막힌 교육 환경을 가진 제주 영어 국제교육도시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야, 이 여기가 진짜 하이라이트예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도 이제 팬트리 겸 옷장인데 이게 보면 뒤에가 완전 곶자왈 view여가지고 저는 이제 서울 갑니다. 안녕.